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아, 물이 많이 넓어졌습니다. 물폭이 많이 넓어졌습니다. 이 정도 물이 내려가면은 뭐가 붙어도 어, 붙을 수 있습니다. 어, 졸복 보였고요. 졸복 많이 보입니다. 졸복 한 판 좀 이따 치도록 하고요. 학꽁치 올만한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. 저쪽 끝부분으로 붙을 것 같아요. 오더라도 저쪽에 끝부분에 붙을 것 같고요. 어, 그 외에는 지금 현재로는 보이지 않습니다. 학꽁치가 저쪽으로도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쪽 편에 깃발 하나 보이는 그쪽 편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기수역 쪽으로 오는 학꽁치 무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졸복을 제외하고는 어, 전어도 나, 기대할 수 있고요. 멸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멸치는 때가 맞아야 되죠. 운때가 맞아야 되는 거고, 일단은 졸복을 제외하고는 다른 게 없, 없습니다. 황어도 보이지 않고요. 모치도 보이지 않고 그런 상황입니다. 한 오늘 한 다섯 시쯤 돼 보면은 또 상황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하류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